망입니다. 오늘 제가 재밌는 젤리가 아니라 맛있는 젤리 중에 아주 달콤하게 맛있는 젤리하고 아주 보약처럼 쓴 젤리를 갖고 와봤습니다. 네, 저 요즘 사람들이 아니라 한 열 살, 열, 뭐 애기나 그런 분 아이들, 요즘 아이들이 잘 먹는, 잘 안 먹지만 그래도 맛있는 이거 뭐지? 마이구미, 마이구미네? 네, 마이구미라고 합니다. 요즘 사람들이 잘 안 먹는, 어, 이거 뭐지? 싱콩발까 뭐야? 이거 이름 모르. 어, 이게 뭐죠? 아, 나 영어 못 읽어. 이놈 자식이가. 삐 방송사고입니다. 어야. 네, 여러분 한번 이거를 야무지게 먹어볼까요? 내 손을 이렇게 깨끗하게 씻고 왔고 그릇을 준비해왔습니다. 네, 잠깐만요. 그릇이 보이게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약간 보이죠? 첫 번째 마이구미를 따보겠습니다. 뜯어보겠습니다. 딱 다섯 개만. 원, 투, 이, 씨발, 아, 삐, 방송, 아, 캬, 야, 음, 이씨, 이씨, 아, 아주 야무지기도 힘들게. 형, 마이꾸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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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마이꾸미, 따따따따따따, 마이꾸미 꾸미, 따따따따, 마이꾸미 꾸미. 네, 마이꾸미로 니근니근 노래를 한번 들어봐. 숨이 쉬기 쉽네. 네, 자, 두 개 뜯어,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. 딱 세 개만. 하나, 둘, 셋. 네, one, two, three, four, five 준비됐습니다. 여기는 일로. 시계까지 쉽게 죽지만 너는 너는 없어지면 좋겠다!